안녕하세요. 에이골프 정승진입니다. 오늘 영상은 그라파이트 샤프트, 특히 드라이버 샤프트의 이런 강도의 차이, 좀 단단하고 무거운 샤프트와 조금 부드럽고 가벼운 샤프트가 실제 샷에서 어느 정도 차이를 보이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봤습니다. 많은 골퍼분들이 이제 고민하시는 부분이라 생각되기도 하는데요. 특히 비거리는 어, 이런 샤프트의 성능하고도 굉장히 관련이 많습니다. 어느 정도 결과가 예상되는 테스트이긴 하지만 실제 어느 정도 차이인지 직접 확인을 하신다면 샤프트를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어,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물론 제가 직접, 어, 사람이 직접 스윙을 하면서 측정을 했기 때문에 정답이라기보다는 참고 정도로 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테스트 방법은 같은 헤드와 같은 종류 샤프트를 사용을 하고요. 이 샤프트의 강도와 무게만 다르게 세팅을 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테스트 클럽은 야마하 리믹스 이일팔 클럽 헤드를 사용을 했고요. 테스트 클럽 로프트는 구 점 오 도 그리고 스탠다드 세팅으로 어, 진행했습니다. 테스트 클럽 샤프트는 투어 에이디 iz 시리즈를 사용을 했는데요. iz6 강도 S와 그리고 iz five 강도는 알 원을 서로 비교하며 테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강도 S와 강도 R 같은 경우는 어, 이런 강도의 차이도 있고요. 샤프트 무게적인 면에서도 강도 R이 한 십 그램 정도 어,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테스트에 사용된, 어, 야마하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어, 야마하 한국 공식 에이전시인 오리엔트 골프에서 이 테스트를 목적으로 어, 빌려서, 어, 테스트를 진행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테스트 측정은 스카이트랙을 이용해서 측정을 했고요. 테스트 볼은 타이틀리스트 프로 브이원 엑스와 프로 브이원을 어, 사용했습니다. 충분한 워밍업 후에 각 샤프트별로 한 이십 개에서 삼십 개 정도 시타를 하고 평균값을 측정을 했고요. 뭐 런치 모니터의 측정 오류나 뭐 완전히 잘못 맞은 샷 같은 경우는 평균값에서, 어, 제외하였습니다. 먼저 비거리 결과를 살펴보면요. 강도 R이 평균 이백오십삼 미터 정도, 그리고 강도 S가 이백사십팔 미터 정도의 데이터를 보여주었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좀 가볍고 부드러운 샤프트가 비거리 면에서는 좀 좋은 결과를 보여주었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클럽 테스트했던 경험으로 볼 때 오 미터 정도 차이면 꽤 큰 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마 아마추어 분들이 저와 같은 테스트를 진행을 했다면 조금 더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최대 비거리와 최소 비거리에서도 어느 정도 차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강도 R 샤프트는 이백오십팔 미터가 가장 멀리 날아간 데이터였고요. 가장 적게 날아간 데이터는 이백사십육 미터 정도였습니다. 강도 S 샤프트는 이백오십오 미터가 가장 멀리 날아간 데이터였고요. 이백삼십팔 미터가 가장 적게 날아간 데이터였습니다. 강도 S가 강도 R에 비해서 조금 더 무겁고 단단한 샤프트, 즉 탄성이 조금 떨어지는 샤프트이기 때문에 약간 실수했을 때 비거리 면에서도 조금 더, 더 줄어든 결과를 보여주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방향성 측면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테스트에 사용된 야마하 리믹스 이일팔 드라이버 헤드가 약간의 드로우 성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강도 S 샤프트가 평균적으로 십칠 미터 정도 왼쪽으로 날아가는 결과를 보여주었고요. 강도 R 샤프트가 평균적으로 이십오 미터쯤 왼쪽으로 날아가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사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저도 좀 확실하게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면이 있는데요. 테스트에 사용된 드라이버 헤드가 좀 드로우 성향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좀 가볍고 부드러운 샤프트가 기본적으로 드로우 성향을 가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가볍고 부드러운 샤프트가 이런 드라이버 헤드의 드로우 성향을 더 증가시킨 건지, 아니면 가볍고 부드러운 샤프트가, 어, 기본적으로 드로우 성향이기 때문에 조금 더 공이 왼쪽으로 날아간 건지, 다르게 설명을 드리면 만약에 페이드 성향을 가지고 있는 드라이버 헤드로 테스트를 진행을 했을 때 가볍고 부드러운 샤프트가 이런 페이드의 성향을 더 증가시켰을지, 아니면 이런 샤프트의 가볍고 부드러운 샤프트의 성향으로 인해서 페이드가 감소했을지, 개인적으로는 좀 가볍고 부드러운 샤프트가 이런 헤드의 성향을 좀 더 증가시킨다고 생각하고 있기는 한데, 어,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이제 여건이 마련되는 대로 다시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런치각과 백스핀 부분도 살펴보겠습니다. 최초 발사각은 강도 R 샤프트가 십사 점 구 도였고요. 그리고 강도 S 샤프트가 십이 점 칠 도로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샷 탄도 같은 경우는 좀 복합적인 부분이 있어서 이런 런치각, 최초 발사각만으로 판단하기는 좀 어려운 면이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 차이면 어느 정도 골퍼가 체감할 수 있는 정도 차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백스핀은 좀 예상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가볍고 부드러운 샤프트가 백스핀도 조금 더 높을 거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었는데요. 테스트 결과는 생각보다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강도 R 샤프트가 약간 더 아주 약간이지만 낮은 결과를 보여주었는데요. 강도 R 샤프트가 이천구백육십육 알피엠이었고요. 강도 S 샤프트가 삼천이십오 알피엠이었습니다. 테스트 결과를 볼 때 백스핀은 샤프트 특성보다는 이런 헤드의 로프트와 샤프트의 성향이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타구감과 타구음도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샤프트 강도에 따라서 타구감과 타구음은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 부분은 골퍼마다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저는 차이를 느끼기 힘들었는데요. 물론 전체 클럽의 무게가 십 그램 정도 가볍다 보니까 뭔가 스윙할 때 부드럽고 좀 편한 느낌은 있습니다. 하지만 번갈아가며 시타를 해봐도 임팩트에서 느껴지는 이런 소리와 감각에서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타구감과 타구음도 앞에서 말씀드린 백스핀처럼 뭔가 헤드의 성향이나 헤드의 특성, 뭐 샤프트의 성향에서 좀 결정되는 부분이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샤프트의 강도는 어, 이런 부분에서는 큰 영향이 없다고 어, 생각이 되네요. 마지막으로 오늘 테스트 결과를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요. 우선 비거리가 중요한 아마추어 골퍼분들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 샤프트를 선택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스펙보다는 조금 가볍게, 조금 부드럽게 사용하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주 약간이지만 뭔가 클럽의 무게가 가벼워지면서 스윙을 좀 쉽고 어, 편하게 어, 가볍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뭔가 자신감 있는 스윙 측면에서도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역시 아주 약간이지만 뭔가 이런 지구력 측면에서도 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테스트 결과에서도 알 수 있지만 방향성에서 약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지만 드라이버는 어느 정도까지는 괜찮아서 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페어웨이에서 오 번 아이언을 치는 것보다는 라프에서 구 번 아이언을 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샤프트가 좀 가볍고 부드러워지면서 이런 샷 탄도나 백스핀이 조금 높아질 수가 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뭔가 샤프트에서 정답을 찾기보다는 클럽 헤드의 뭐 로프트를 좀 조절을 한다거나 아니면 헤드에 뭐 무게추가 달려 있다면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다르게 세팅을 해서 어, 나한테 맞는 세팅을 찾는 게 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샤프트는 약간 가볍고 부드럽게 세팅을, 어, 기본적으로 세팅을 하고 클럽 헤드에서 나에게 맞는 정도를 찾는 거죠. 비거리는 이런 클럽의 샤프트의 성능이 중요하니까요. 물론 샤프트 선택은 뭐 헤드 스피드, 뭐 내 스윙 스타일, 뭐 스윙 궤도, 뭐 신체의 조건, 내 뭐 스윙 습관, 뭐 심지어 내가 플레이하는 코스의 컨디션, 코스의 상태, 이런 복합적인 요소들을 다 참고해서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도 참고하셔서 좋은 샤프트, 나에게 맞는 샤프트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에이골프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